207번이랑 208번이요.
자, 202번 볼까요? 202번. 넓이가 144파이라는 거는 뭐 주는 거야? 원에? 원에 뭐 주는 거야? 넓이가 144파이는.
반지름
반지름 얼마라는 얘기?
12.
12라는 얘기죠? 그지? 그리고 호의 길이가 반지름 길이의 2배와 같다. 뭐 주는 거야? 호의 길이는 외워오라고 했지?
알세타.
R세타죠? 그럼 호의 길이가 반지름의 2배다. 누구 준 거야?
세타.
세타 값이 얼마라는 얘기? 2라는 얘기. 그죠? 그럼 여기가 지금 2라는 얘기잖아. 근데 원 위에 중심에서 호로 연결한 얘네는 이등변 삼각형이죠.
네.
원에서 현의 길이 구하는 거는 현에다가 수선을 내려. 그러면 각의 크기가 절반이 되겠지? 맞아요. 그래서 BH의 길이를 구한 다음 2배 하면 되는 거야. 맞니? 그러면 여기 길이가 10이라는 거 알고 있고 얘는 찾고 싶은 거고 각은 이쪽인 거죠. 그러니까 사인 1을 이용하면 12분의 BH인 거지. 맞아? 그럼 BH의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12 사인 1인 거네. 그리고 현 AB, 선분 AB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BH의 2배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 24 사인 1 이렇게 구해주란 얘기야. 답지도 챙겨서 들어와야 돼. 핸드폰 내고.
자, 도형성질 쓰면서 문제 풀어야 돼. 중심각의 크기가 3분의 파이 60도 얘기하는 거죠. 호의 길이가 5파이인 부채꼴에 내접하는 안쪽에서 접하는 원이 있을 때 그 원의 넓이를 구하시오지. 원 넓이 찾으라는 얘기는 원의 반지름 길이 찾으라는 얘기랑 같아.
네.
그죠? 그리고 여기 접한다는 얘기는 중심 일렬 나열했을 때 쭉 여기까지 연결된다는 얘기야. 제일 튀어나간 점끼리 만나야 되는 거니까. 맞아?
네.
그럼 여기에서 이 반지름의 길이는 안에 내접원의 접선인 거죠? 그럼 수직으로 만날 거고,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만날 거고. 그럼 얘네 둘이 합동인 거니까 여기 하나당 6분의 파이가 되겠지. 맞아? 그럼 어떻게 돼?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잡으면 30도 껴있는 특수각이니까 1대 2대 루트 3관계에 있는 거지. 근데 여기가 또 R인 거네? 맞아요? 그게 뭐야? 큰 부채꼴의 반지름 길이가 곧 3R이라는 얘기지. 맞아. 그리고 중심각의 크기랑 호의 길이 나왔죠? 호의 길이는 누구야? 반지름 곱하기 세타 값으로 계산하는 거지. 맞아?
네.
고로 R이 얼마라는 얘기? 뭐라는 얘기네? 맞아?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5인 거니까 넓이는 얼마?
25.
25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더워라.
쌤 209번이요.
뭐라고?
209번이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원점 O와 점 P에 대해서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세타는 지금 2사분면의 각이라는 얘기지. 그지? 그랬을 때 탄젠트 세타의 값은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4일 때 누구 구하여라? 요 R 값을 구하라는 얘기네. 맞아요.
그럼 얘는 뭐야? 탄젠트 세타 값은 얘를 요 각에 대해 수선을 쭉 내렸을 때 탄젠트 세타 값은 x좌표분의 y좌표로 구하는 거지. 맞아? 걔가 지금 마이너스 3분의 4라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양변에 2분의 1 곱하면 a의 값은 3분의 2라는 거 알 수 있죠? 맞아? 그럼 어떻게 돼? 여기 길이가 2분의 1인 거고 a의 값이 3분의 2면 여기가 3분의 2인 거고 비스듬한 선 r 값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피타 써버리면 되지. 맞아? 그럼 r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죠? 9 더하기 16, 20. 그럼 r은 얼마라는 얘기? 6분의 5라는 얘기. 그죠? 205번은 안 해주세요. 205번이 빠졌어? 어머. 203번을 했네? 어머 세상에나. 잘못 봤어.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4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6분의 파이, 익숙하게 30도이고, 그지? 그럼 부채꼴 OAB가 있고요. 선분 OA 위의 점 P에 대하여 PA를 지름으로 하고, 그죠? 선분 OB에 접하는 원을 반원을 C라고 하자. 그랬을 때 부채꼴 OAB의 넓이를 S1, 그리고 반원 C의 넓이를 S2. 그럼 넓이를 각각 구해서 S1-S2를 하라는 얘기지. 그럼 뭐야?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 들어가는 거죠.
맞아?
네.
그럼 너는 3분의 4파이가 되는 거고, 원넓이는 얘 반지름 찾아와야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원의 중심 있을 거고 접선 얘기 나온다고 하면 접선 연결하면 수직으로 만나는 거죠. 맞나요?
네.
그럼 얘를 R이라고 하면 1대 2대 루트 3인 거지. 왜? 30도 특수각이니까. 그럼 여기가 다시 R인 거네? 맞아?
네.
그럼 3R이 4와 같다는 얘기니까 R은 3분의 4가 되겠지. 그럼 반원 C의 넓이는 파이 R제곱이죠. 9분의 16파이의 반원이니까 2분의 1 구해야 되겠지. 맞아?
네.
그럼 9분의 8파이네. 걔네 둘이 뭐하래? 빼래요. 빼면 통분해서 9분의 12파이에서 9분의 8파이 빼면 되죠. 넘어가요. 7번은 했고 1번. 자, 그림과 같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6과 4인, 여기가 가로 길이가 6이고 세로의 길이가 4인 직사각형 ABCD가 원에 접하고 있다. 두 동경 OA, OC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OA, OC가 각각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OA를 알파라고 놓고요. OC를 베타라고 놓자는 얘기죠. 맞니?
네.
코사인 알파. 여기에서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더하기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의 값은 얼만지 구해봐, 이 얘기지. 근데 원한테서 AD는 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중심에서 여기 수직 연결하게 되면 지금 수직 연결이겠지? 대각선이 정확히 여기를 지나가니까 중심을. 맞아요?
직사각형이라고 했고요. 맞아요?
네.
그럼 요 길이가 얼마인 거야? 반쪽 길이가 3인 거지?
3,
그럼 누구 좌표 나와요?
A,
A 좌표 찾을 수 있는 거지. 왼쪽으로 얼마만큼? 왼쪽으로 3만큼, 위로는 얼마만큼? 2만큼 간 거지. 그리고 베타에 대한 동경 C도 좌표 찾을 수 있죠. 오른쪽으로 3만큼, 아래로 2칸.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지. 그럼 코사인 알파는 뭐야? 아, 반지름 길이도 찾아야 되는 거죠? 근데 반지름 길이는 여기서 이미 나와 있는 거지? 얼마? 반지름 길이는 루트 13이라고 나와 있는 거지. 마찬가지로 여기도 루트 13인 거죠? 그럼 코사인 알파는 초록색 선에 대한 코사인 값이니까 R분의 X좌표. 사인 베타는 베타에 대한 사인 좌표, 사인 값 보는 거기 때문에 R분의 베타에 대한 거 Y좌표. 사인 알파는 알파에 대한 사인 값 13분의 2인 거고 베타에 대한 코사인 값 R분의 X좌표인 거죠. 맞아? 그럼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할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좌표 찾고 뭐야? 삼각함수는 좌표로 계산하는 거잖아. 맞나요?
네.
자, 얘는 눈에 보이는 그대로를 쓸 거기 때문에 그냥 예각을 쓰는 거라서 길이 관계만 찾으면 끝나. 그지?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예각이면 그냥 직각삼각형에서 보는 거랑 똑같다 그랬죠? 맞아? 그럼 요 세타라는 각이 양의 방향으로 요 정도 기울어져 있는 거잖아. 바로 선 거 아니, 넘어간 거 아니고. 예각인 게 분명하니까 그냥 길이 관계만 찾으면 된다. 그럼 여기는 저 직선의 x절편 찾으면 되고 여기는 요 직선의 y절편 찾으면 되죠. 맞아? Y가 0일 때 x절편은 마이너스 3인 거고, 그치? X가 0일 때 y절편은 4분의 3인 거죠.
그럼 끝난 거예요. 요 가로 길이가 얼마인 거고요?
3, 4,
여기가 3인 거야. 여기는 얼마야? 여기가 4분의 3인 거고 직각인 거야. 그럼 여기는 뭘로 구하면 돼?
4.
피타로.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가는 거지. 맞아요? 그럼 9, 3 루트.
네.
좀 수전스럽기는 하지만
김신이
아, 둘 다 안 왔어요. 그럼 어떻게? 찾아. 저 계산해볼까? 루트 9로 묶어주면 1 플러스 16분의 1이죠? 맞아?
네.
그러면 9 곱하기 16분의 17인 거니까 4분의 3 루트 17인 거네. 됨?
네.
그럼 사인 세타는 얼마야? 4분의 3 루트 17분의 사인이니까 4분의 3인 거고 코사인 세타는 4분의 3 루트 17분의 코사인 3, 탄젠트는 3분의 4분의 3인 거지. 맞아?
네.
그냥 계산만 하시면 돼요. 분모 분자에 4씩 곱해. 4, 3, 10. 이건 뭐 그냥 4분의 1이죠. 너무 억울하네. 루트 17분의 1 더하기 루트 17분의 4 더하기 이건 얼마야? 4분의 1이네. 통분해서 구하시면 되죠. 유리화하고. 됨?
네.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 이 문제 한번 보면 이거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 값이잖아. 맞아? 탄젠트 값. 근데 그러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으로도 볼 수 있네. 탄젠트 값이 곧 뭐란 얘기? 기울기라는 얘기죠. 맞아? 그러니까 y는 4분의 1x 플러스 4분의 3으로 바꾸면 탄젠트 세타가 4분의 1이라는 얘기가 되지. 맞아? 그러면 세타라는 각을 꼈을 때 4대 1 관계라는 얘기죠.
맞아? 그럼 여기 얼마인 거야?
네.
루트 17이지. 그러면 사인 세타가 루트 17분의 1 이렇게 찾아도 돼. 코사인 세타가 루트 17분의 4, 탄젠트 세타 4분의 1. 그럼 계산은 똑같지? 또 질문 있나요? 아, 부호 문제 다 한 거고. 연습 문제는 어제 힌트 다 주고 넘어갔기 때문에 정석으로 그냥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준이 항상 핸드폰 내고 같이 가지고 들어와. 자, 정석권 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빨리.